끝까지 봐주세요.
그러니까 너무 웃겨. 아니, 이렇게 좋을 수가?
하하, 나 이걸래. 나 방해하지 마. 엄마, 큰 돈! 여긴 아이스크림 가게입니다.
아, 그래요?
무슨 맛을 드릴까요?
전 딸기 맛이요.
그래요? 조금만 기다려요. 여기 있어요.
벌써 나왔어요?
띠?
계산도 안 하고요?
띠?
있나요?
네. 자, 여기요. 여기 끝에 잡아요.
고맙습니다. 냠냠냠냠냠냠냠. 아, 너무 맛있어요.
그다음 제 금별이 먼저 오세요.
금별아, 동생이 아이스크림 사러 오래. 일로 와봐. 빨리 와봐. 일로 와봐. 아이스크림 주세요. 예.
뭐 드릴까요? 어, 이, 오, 우, 우, 아, 아, 지, 이, 이.
아, 초코 아이스크림 달래요.
자,
옳지.
띠.
초코 아이스크림 준대요.
조금만. 에, 아, 아, 지, 이, 이.
금별아, 초코 아이스크림 나왔다.
이. 아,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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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어? 나 우리 잡았다, 우리.
와.
나.
오빠도 한번 해보라 그래.
이건 너무 좋은데?
좋아?
응.
옆에 잡으면서 내려와야 돼.
응?
응, 옆에 손잡이 잡고 내려와야 돼.
응.
옳지. 오,
우와.
너, 야, 너.
엄마 만져주세요. 엄마, 태양 만져주세요. <laughs> 얘좀 봐, 좀. 이거.
우리 조금 기다려줘. 오빠 내려와야 되니까. 부딪힐 수 있어. 근데 오늘 그냥 먹어.
나도!
나는
저요, 돼요?
초콜릿 주세요.
고맙습니다. 아이스크림 달래요. 초코 아이스크림.
초코 아이스크림. 계산 안 해주세요? 계산 안 해줘요.
잠시만요. 나나나나.
계산, 계산. 계산해주세요.
잠시만요. 칙칙칙. 니네 계장, 니네 계장, 삑. 고마워요.
딸기맛 아이스크림이요.
저자요? 죄송합니다. 자, 나나. 나나나. 다요.
고맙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으면 좋겠다.
<laughs> 그래요, 니네?
네?
지난주에 엄마는 엄마 먼저 오세요.
엄마는 민트 맛이요, 민트 맛.
에이.
민트만, 민트만, 민트만.
다, 그만두세요. 난 냄새 나는 아이크림이가.
벌써 나왔어요?
네.
레몬 아이크림이요.
아이고, 고마워.
어떻게 했어? 다시 해봐. 이렇게 해서 뺀 다음에. 옳지, 옳지. 그 다음에. 옳지, 옳지.
아, 귀여워. 가을. 재밌어요? 이? 아이, 잘한다. 우와. 아기. 좋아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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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사랑해요.